안녕하세요. 전아모 빛누리입니다. 어, 어, 전아모 아카데미에서 이번에는 그 이 기, 제이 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 어, 여러분들 항상 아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전아모에서 이제 한 번씩 올라오는 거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확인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고스럽더라도 한번 그걸 좀 해주시고요. 아, 이 기 확정 이번에가 일월 이십오일까지 신고 납부 기간이라서 지금 그 수익 사업을 하고, 아니 세무주치를 사용하고 있는 단지에서는 지금 그 수익 사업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그 팝업 창이 떠요. 그래서 일월 이십이일까지, 아, 이거 봐볼까요? 지금 우리가 엑스피이알피 들어가면은 회계에 전표관리, 전표 입력, 수익 사업에 들어가다 보면 수익 사업을 클릭하면은 이런 팝업 창이 뜨거든요. 팝업 창이 떠가지고, 아, 이거에 대해서, 아, 이천이십 년 이 기 확정, 어, 부가세 신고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이십이일까지 부가세 신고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세무주치에서도 각 단지마다 사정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표 발행한 거 그거에 가지고만 부가세 신고, 어, 그 신고서를 작성을 해주는데, 우리가 그냥 간과하기도 쉽지만 그래도 맞다고는 생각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단지 거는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신고서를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부가세 납부 예정 금액이 십오만 공구십 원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부가세 신고, 어, 납부 금액이고, 그러면 우리 장부가에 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장부가에 확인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합계잔액 시산표. 합계잔액 시산표 보면은 우리가 부가세 예수금이 뭐예요? 유동부채에 들어가죠. 유동부채, 비과세, 어, 예수금을 이렇게 보면은 잔액을 알 수가 있어요. 잔액이 십오만 공구십일 원. 아, 그러면 아까 납부세액이 십오만 공구십 원이기 때문에 맞죠? 왜? 그 원 단위는 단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 장부가액하고 뭐 납부 금액하고는 끝자리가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장부가액이 거의 맞다고, 이제 끝자리 차이지만은 맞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 우리가 부가세 예수금을 그대로 납부를 하는 거 보니까 부가세 대급금 우리가 환급 받을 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이 또 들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보여요. 부가세 대급금 봐보셔요. 우리가 아, 유동자산 중에 당좌자산 중에 부가세, 부가가치세 대급금이 있는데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자산이기 때문에 여기 차변 잔액을 보면 어떻게 돼요? 없죠. 그래서 아, 우리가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부가세 대급금 환급받을 게 없구나. 거기까지 체크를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어, 세무주치의에서 팝업창 뜬 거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텝 이를 보면 이천이십 년 이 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 확인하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먼저 신고서 확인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일 번을 먼저 클릭을, 신고서 확인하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신고서가 나와요. 신고서가. 그러면 먼저 중요한 게, 아, 이번에가 뭐죠? 확정. 이 기 확정 부가세 신고라는 거. 그 다음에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매출이나 매입액에 대해서 우리가 부가세, 부가세를 받았거나 부가세를 주었던 거에 대해서 그 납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십이월 이일자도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했지만 그 납부세, 납부세, 부가가치세 납부세액하고 장부가액하고 맞는지, 지금 여기 신고서에는 똑같이 우리가 장부가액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장부가액 십오만 공구십일 원. 아까 뭐랬죠? 합계잔액 시산표 잔액하고 같죠? 아, 그러면은 맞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까지 봤으면, 거기까지 봤으면 뭐죠? 그러면은 아, 이 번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어, 확인하는, 확인해 봐야 돼요. 우리가 매출은 매출세액, 그러니까 매출세금 계산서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비영리법인 단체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그 고유 목적, 공유, 공, 공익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는 팔십 번으로 있을 때는 수익사업에 대해서 제한이 있었어요. 제한이라기보다는 수익사업에 대해서, 어, 부가, 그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팔십이 번으로 되기 때문에 그 수익사업이 예, 가능, 수익사업에 대한 매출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하게 되었거든요. 그래놔서 이거는 그 수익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매출을 한 거를 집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금계산서 발행을 했던 거. 그러니까 재활용 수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검침수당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슨 게시판 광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한 거를, 어, 이렇게 집계를 하는 건데, 우리가 보면은, 어, 삼 개월 동안 세금계산서 발행은 백이십육만 구백십구 원, 그 다음에 기타, 기타, 아, 기타 정규 영수증의 매출분, 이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하려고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이나 그 다음에 주민등록 번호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뭐 게시판 광고나 이런 분들이 전단지를 가지고 와서 그런 거 없이 그냥, 아, 그 돈 주고, 돈을 주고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지 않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일반 거래 수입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수익 사업에, 어, 전표는 발행하는데 세금계산서가 발행하지 않는 거에 거를 여기에다가 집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우리가 뭐죠? 지금 그 매입, 매입이에요. 매입. 매입세. 매입세액에 대해서, 어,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 부가세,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공제하고, 그 다음에 잔액이, 잔액 있는 거에 대해서 납부를 한다든지 환급을 받는다든지 그런 그, 그 구조를 갖고 있는데, 우리 공동주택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우리가 공용관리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수익 사업을 위해서 있는, 어, 법인이 아니라 우리는 고유 목적 사업을 하기 위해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법인, 비영리 법인 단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공용관리를 하기 위한 그런 그 매입 세금 계산서에서는 우리가 공제를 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세금 계산서를 우리가 받았더라도, 받았더라도 그 부가세에 대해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우리가 매출, 매입 세금 계산서를, 어, 저기 수령을 했지만 그래도 이 금액에 대해서는, 어, 이 금액에 대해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으로 들어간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어, 뒷장을 보면은, 신고서 뒷장을 보면은, 그 다음에 계산서 발급 및 수치 명세가 있어요. 만약에 그 전자계산서를 발급을 해줬다. 우리가, 아, 우리는 전자계산서를 발급을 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비영리 단체여도, 어, 우리가 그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서 발급 금액은 없고, 그 다음에 계산서 수치 금액, 전자세금 계산서를 그 전자 매입 계산서를 받았다면은 그 금액에 대해서, 어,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집계한 금액이에요. 어, 이 금액은, 이 금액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그 뒤에 다 하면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더 나아가서 이거에 대해서 세부 그 명세서를 알고 싶다. 그러면 홈택스에 들어가면은 세금 계산서, 어, 발급이라든지 조회라든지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들어갈 수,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은 여기 말고 그냥 그 세무주치의에서 뜬 팝업창을 가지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 세무주치의 팝업창 신고서는 확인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첨부 서식 확인하기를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세부 내역이 나와요. 세부 내역이. 어, 매출, 매입처 세금계산서 합계표, 매입보기, 매출보기, 그 다음에 매출, 매입처 계산서 합계표, 매입보기, 어, 우리는 매출은 없기 때문에 내용 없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서식이 나오고요. 부동산 임대공급 가입 명세서 우리는 없고요. 신용카드 매출 전표, 수령 및 금액 합계표, 이것도 우리는 신용카드 그런 게, 음, 어, 수령했던 거 이것도 서식 보기 할 수 있고요. 신용카드 매출 전표 발행 금액 집계표, 어, 우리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 없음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어, 보면은 매출처 세금 계산서 합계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어, 이런, 어, 이런 지금 그 서식이 나와요. 매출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으로 매출처가 네 곳인데 매수가 여섯 매다. 아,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로 발행한 거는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십이만 육천구십일 원도 확인하는 방, 확인, 이 앞, 어, 여기 보면은, 어, 십이만 육천구십일 원 맞죠? 그래서 그것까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 그러면은 우리가 그 십이만 육천, 십이만 육천구십일 원인데 우리가 장부가액은 십오만 구십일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어떤 게 차이가 날까? 아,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내가 체크했던 거 이런 것들은 현금으로 받은 거예요. 현금으로 기타 영수증, 기타 영수증 현금 매출에 대해서 이거 있다 보니까, 아, 세금 계산서 발행분에서는 이게, 어, 별도로 현금 기타 영수증하고 세금 계산서 발행분하고, 어, 별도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명세서 전체를 봤더니만은 어찌됐건 부가세, 어, 부가세 이 금액에 대해서는, 어, 맞다는 거를 할 수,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어, 공제받지 못할 우리가 매입, 그 매입 세금 계산서를 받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냥 이거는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번 금액이 일치하는지 그것만 확인을 해주시고, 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금액의 리스트나 그 다음에, 어, 공급가액이나 세액이나 그 다음에 공급처, 어, 공급, 이게 공급자를 알 수 있는 그런 거는 홈택스에서 들어가시면 그 명세서를 출력하면은 그 자세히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맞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입처별 이거는 계산서예요. 방금 전에는 세금 계산서고 여기는 계산서. 이것도, 어, 보면은 매입처수가 네 곳인데 매수는 열세 개, 매수가 열세 장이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 팝업창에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죠. 종이 매입 등록을 아직 못하였습니까? 이런 게 이제 나와요. 종이 매입 등록을 아직 못했어요. 이렇게. 그러다 보면 이런 일이 있다 그러면 만약에 혹시나 또, 어, 제가 우리 장부가에 가고 여기 세무주치에서 뜬 그, 그 신고서나 그 금액하고 상이하다, 이상이 있다. 그러면 여기 아래 보면 문의 또는 요청사항이 있으면 클릭해 주세요. 이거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어, 이런 창이 떠요.
이런 창이 궁금 필요하신 내용을 선택해 주세요. 이런 창이 떠요. 그러면 납부 금액은 어떻게 계산한 것인가요? 이거를 클릭하면은 세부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납부 전표 처리는 어떻게 하나요? 그 다음에 일반 매입 금액이 뭔가요? 공제받지 못한 매입세액이 뭔가요? 현금 매출 전표를 추가 반영해야 해요. 부가세 대급금 전표를 추가 반영해야 해요. 종이 매입 세금 계산서, 계산서 추가 입력 필요해요. 이런 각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거 클릭을 해가지고 체크를 하는 것도 어, 또 공부도 되고 점검도 되고, 그래서 저는 납부 금액이 어떻게 계산한 건가요? 한번 클릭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매출 금액 계산, 우리가 매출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거가 어, 계속 우리가 지금 봤듯이 이 금액이었잖아요. 공급가의 부가세, 그 다음에 현금 매출, 현금 매출에서 이 금액. 그랬더니만은 매출세액 합계가 부가세가 십오만 구십일 원이었어요. 장부가액하고 맞죠? 신고서, 어, 신고서 가액하고도 맞죠? 그래서 맞고, 이거는 홈택스 기준 시월에서 십이월 매출 세금 계산서 총 발행 금액이기 때문에 어, 더 자세히 아니면은 정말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홈택스 내역과 비교를 하라는 거 여기에 있으니까 한번 확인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수익 관련 비용 공제, 그러니까 우리가 매출세금 계산서에서, 아니, 매출분에서 매입분을 빼고 그 다음에 납부세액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납부세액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환급세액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우리 단지는 매출세액 합계에 이게 부가세가 있고 그 다음에 수익사업 관련 비용 공제가 없어요. 우리가 대부분 아파트에서는 수익사업 관련 비용이 어, 세무주취 그 용역비하고 그 다음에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 발행 비용하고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 기 확정, 즉 시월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수익사업 관련 비용 공제가 지금 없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아, 지금, 어, 여러분들은 여기에 차근차근 들어가 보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어, 아, 공제받지 못한 매입세액이 뭔가 이것도 알 수 있고, 부가세 대급금 전표 추가 반영해야 돼요. 만약에 그러니까 매입세금 계산서, 어, 매입세금 계산서가 있다 그러면 수익사업이에요. 수익사업 관련, 어, 매입세금 계산서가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을 해서, 어, 등록을 해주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아, 십이월 달에 종이 매입 세금 계산서가 아, 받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반 사업자 그래도 어, 이억 매출이 이억 이하인 데는 종이 매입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업체에서 종이 매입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왔어요. 그래서 그게 누락이 되어서 그걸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종이 매입 세금 계산서 후 추가 입력이 필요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더 추가할 사항이 있으면 아래에 입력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매입 세금 계산서, 매출 세금 계산서나 매입 세금 계산서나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바, 그 우리가 받은 이게 발행한 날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공급자, 공급자 어, 상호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어, 사업자 번호, 공급가에 갖고 부가세 이렇게 적어줘요. 적어주고 넘어가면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아, 한 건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한 건 저장이 되었고, 그러다 보면은 어, 수정 요청이 접수되었습니다. 신고서가 수정되는 기간 동안은 신고서를 조회하실 수 없으며 신고서 수정에 약 이 일 정도 기간 소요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정 요청을 했을 때는 그 팝업창이 없어져요. 팝업창이 없어지고 거기에서 세무주치에서 이제 수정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틀 뒤에 다시 열어보니까 이제 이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 네, 그래서 제가 다시 아, 팝업창에 떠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가 이렇게 아, 수정이 돼 있었어요. 여기 보면 어, 매입처, 매입처 세금 계산서 매입 보기 이렇게 했을 때 이 금액이 수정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전에, 그 전에 보면은 아, 작성 일자도 우리가 보면 어, 작성 일자도 일월 십삼일이잖아요. 일월 십삼일이었는데 이제 다시 저희가 수정을 해가지고 가져와서 매입, 그 매입처별 어, 작성 일자를 보니까 이제 그때는 일월 십오일 날 다시 작성을 해서 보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십만 원이 반영이 돼가지고 어, 어, 세금 그 신고서가 다시 어, 작성됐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는 부가세하고 사실은 무관을 해요. 이 금액에 대해서 어, 매입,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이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 납부하고는 무관을 하지만 어찌됐건 사실 그대로 우리가 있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받았다든지 발행을 했다든지 이런 거에서는 누락됨이 없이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하는 과정이었어요. 아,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도, 어, 사십만 원이 더, 어, 반영이 돼가지고 다시 신고서가 작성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아, 그러다 보면 거기서 상세 보기 보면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궁금하세요 해가지고 일반 매입세액이 이 금액이 나오는데 우리가 홈택스에서 조회한 금액이 어, 사천팔백십육만 오천사백구십칠 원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단지에서 수정 요청한 금액, 그 다음에 종이세금 계산서를 발급 그 받았던 그거가 사십만 원 있다는 거가 다시 또 그 확인 사항으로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했고, 어, 거기까지 하다 보니까 그러면 신고서 서식 확인하기까지 다 끝냈어요. 확인하기까지 끝나니까 이제 신고서 확인 후 이상이 없으면 납부 영수증을 출력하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놔서 저는 지금 여기까지 신-, 첨부 서식 확인하기까지 확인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출근을 해서 납부 영수증 출력을 해가지고, 어, 지금 이번 주에 만약에 그 수정사항이 있다 그러면 그 수정하는 걸린 기간이 한 이틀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것까지 해가지고, 어, 첨부를 해가지고 지출 결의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이 다음 주 이십오일 날 납부를 하려면은 우리가 그 과정이 지출 결의서라는 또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번 주 초에는 이게 수정사항 있나 확인을 서둘러 주시고 그 다음에 지출 결의서, 어, 작성을 해가지고 이십오일 날 납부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지금은 어찌됐건 연말에 바쁘잖아요. 사실은 뭐 정말 십일월부터 줄기차게 이렇게 달려온 것 같아요. 십일월 달에 예산은 작성을 했지, 그 다음에 십이월 달, 어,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서류 이호를 시켰지, 일월 달, 이월 달 연말정산 있지, 그 와중에 일월 이십오일까지 신고 납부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또, 어, 지연 납부가 있으면 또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가지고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아까 보면, 어, 그 다음에 전표 처리, 부가세 납부 전표 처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그거는 보면은 우리가 십오만 공구십일 원이 장부가액이었어요. 그렇지만 납부서 우리가 그 부가세 납부는 그 원에 대해서는 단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장부가액은 부가세 예수금 십오만 공구십일 원, 그 다음에 납부 보통예금 십오만 공구십 원. 그러니까 신고서 이게 영수증에, 납부 영수증에는 십오만 공구십 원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일 원은 어떻게 처리하나? 그러면 자비 또는 그 단지마다 잡수익이라든지 자비익 계정이 있을 거예요. 그 잡수입이나 자비익 계정으로 그 일 원은 처리를 해가지고, 어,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부가세 예수금 잔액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십이월 말일까지, 십이월 말일까지는 그 십오만 공구십일 원 있는데 일월 이십오일 날 납부를 하면은 이제 제로가 되는 거예요. 제로. 제로가 십, 그러니까 십이월까지 납부했던 그거가 제로 되고 다시 일월부터 또 부가세 예수금이, 어, 잔액으로 이제 그 우리가 매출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하면 거기에서 이제 잔액으로 남게 되는 거죠. 근데 십이월까지는 어찌됐건 납부를 했기 때문에 부가세 예수금은 제로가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아, 어, 부가세 우리가 그 팝업창, 팝업창에 나온 거에 대해서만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스텝 일, 스텝 이, 음, 이렇게요. 어, 보면 우리가 스텝 일까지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스텝 이, 스텝 삼, 스텝 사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인세를 하기 위해서 확인하는 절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부가세 신고서에 대해서 점검사항에 대해서만 했지만 이것도, 어, 지금 확인을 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삼월 달에 부가세 신고 납부 기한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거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가지고 이자 수익에 대해서도 확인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것도 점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으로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전아모는 늘 여러분 곁에 있답니다. 항상 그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 네, 전아모 네이버 카페 바로가기는 아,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아모 아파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이, 음, 활동을 좀 해주시고 전아모 아카데미도 꾸준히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